안녕하세요 코인투자협회 협회장입니다 영상 촬영이 현재 시간 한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10시 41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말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주말 수익부터 시원하게 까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17일 일요일 오전 9시였고요 이캐시 같은 경우는 8% 온도파이낸스 13%자 그리고 웨이브 13%렘도13%자 그리고 세타피얼 8% 이캐시 13% 그리고 오후 6시경에 세타피얼 13% 아스타 7%까 이 주말간 6종목 익절하면서 누적 72%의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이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단기급등를 코인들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딱 여러분들께서 지난주 금요일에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이 최소 6종목 이상은 전부 익절할수 있던 종목들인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100% 무릎장 가능하니까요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난컨대 지금 이러한 강세장있죠 역대급 수익상... 수 있는 저의 기회이니까요, 시겠죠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해 종목 빠르게 공개드리도록 해 할게요. 자, 제가 11월 5일날 실시간 타점 한번 잡아드렸던 니어 프로토콜인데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의 영상보다 빠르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11월 5일날 5,100원 부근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니어 프로토콜이요. 에 정확하게 이 아래쪽 부근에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 다음 주 매물 때까지 60%에 달하는 수익을 떠먹이드되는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이 추가 폭탄탕좀 나와서 빠르게 소개드리도록 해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우선 이큰스킬 디테일로 보기 위해서 이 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작년 10월 저점을 기준으로 올해 초 엄청난 단기 폭등이 나왔으며 단숨에 제일 위쪽 매물대이 바로 여기 만 삼처럼 부분까지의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후에는 이만 삼처럼 부분 매물대 저항을 맞고 위쪽 박스권에서 횡보를 이어오다가 아래쪽 박스권으로 이탈을 하며 굉장히 긴 기간 동안 횡보를 조금 이어온 모습인데요. 이 박스권 아래쪽에서 횡보를 이어올 때 하방 이탈이 몇 차례 나오긴 했지만 곧바로 6 0원 매물대 부분 위쪽에 안착을 해 주었고요. 자 그리고 지난주 캔들 같은 경우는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까지 쌓여 들어오며 9천원 부분까지 꼬리를 달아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부분 있죠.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오르게 정배열이 되면서 이 니어 프로토콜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뒷받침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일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봉 차트 보았을 때에도 이 지난 주 201선 위쪽으로 상방 돌파 한번 나와 주었고요. 돌파 이후에 지지 안착까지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승 추세 매우 강한 상황이고 이 하방에서의 지지 또한 매우 강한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어서 이번 달에 축적된 이 거래량들만 보더라도 이 매우 활발하게 이 매수와 매도가 꾸준하게 생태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현재 니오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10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이러한 활발한 움직임들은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인즉슨 이 초대형 고래나 이 세력들 있죠. 이 꾸준하게 거래를 하면서 지게면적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 토대로 니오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다시 그 9천원 매물때까지 돌파테스트가 나와주며 상방 돌파 가능성 아주 높은 상황이고요. 이 꾸준하게 축적된 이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형 고래라든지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하면잘 보세요. 이 전고점 부분이 13,000원까지 단기 폭등은 정말 지금 현재 시간 문제인 겁니다. 자, 이번에 자리도 마찬가지로 대략적으로 60%에 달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매수타점이라는 거죠. 자, 앞서 보여드렸죠. 정확하게 11월 5일날 이 5,100원 매물 대부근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 대면서 이 위쪽으로의 단기급등 수익을 넘어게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자리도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다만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 있죠. 이렇게 오전에 녹화를 하고요. 제가 오후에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 때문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전혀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자, 이러한 점을 해결하고자 제가 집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자 누구든지 아무런 제약 조건 없이 100% 무릎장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이렇게 직접 잡아드린 핫점들 편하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당담컨데 이번에 기회 시장 있죠. 엄청나게 우상향하는 계좌 직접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이 리어 프로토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